십육 일 오후 열한 시 삼십육 분께 일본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규모 칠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일본 기상청이 밝혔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진앙의 깊이는 육십 킬로미터이며 이번 지진으로 동북부 지역인 미야기현과 후쿠시마현에서 진도 육격에서 육 강의 흔들림이 관측됐습니다. 이 지진으로 도쿄에서도 진도 사의 흔들림이 관측되며 이에서 삼 분가량 건물이 흔들렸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미야기현과 후쿠시마현에 쓰나미 주의보를 발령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수도권인 간토 지방에서는 정전이 속출했는데요. 도쿄전력은 이날 오후 열한 시 사십사 분 현재 도쿄전력 관내인 도쿄에서 칠십만 건의 정전이 발생한 것을 비롯해 약 이백팔만 건의 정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지진 발생으로 혼란한 틈을 타 러시아가 한국에 엄청난 제안을 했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러시아와 일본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계기로 영토 분쟁 지역인 쿠릴열도 네 개 섬에 대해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죠. 그러던 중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지난 구 일 러시아가 지배하고 있는 쿠릴열도의 이투루프, 쿠나시르, 시코탄, 하보마이 네 개 섬에 면세특구를 창설하는 법안에 서명했는데요. 이에 따라 네 개 섬에 진출하는 외국 기업은 이십 년 동안 법인세 등의 면제 혜택을 받게 되며 부동산 세금 등을 면제해주는 상당히 막대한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치들이 사실상 한국 기업을 위한 조치라고 알려졌는데요. 러시아는 앞서 이천십팔 년부터 쿠릴열도의 면세특구에 한국 기업들의 참여를 간구해왔습니다. 그런데 현재 러시아는 한국을 비우호국으로 지정했는데 이러한 참여를 어떻게 하냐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은 얼마 전 한국의 대선이 끝난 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윤 당선인의 축전을 보내자 따라서 축전을 보낸 바 있습니다. 물론 비우호국으로 지정은 했지만 결국에는 한국과의 협력을 계속하겠다는 마음인 것이죠. 특히 푸틴 대통령은 축전에서 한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자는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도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가 마무리된다면 러시아와의 쿠릴열도 협력은 적극 진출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한국이 쿠릴열도의 사업을 하게 되면 현재보다 한일 관계가 더욱 악화되어 일촉즉발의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과의 관계 개선보다는 쿠릴열도 사업에 참여하는 것이 더욱 이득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세계적으로 수요가 높은 러시아산 수산물을 한국이 독점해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일 인당 수산물 소비량이 육십팔 킬로그램로 전 세계 일 위 국가입니다. 이십 점 오 킬로그램에 불과한 세계 일 인당 평균 소비량과 비교하면 한국은 명실상부 수산물 소비 강국이죠. 따라서 한국은 러시아와 노르웨이 등지에서 가장 많은 수산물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릴열도가 포함된 캄차카 반도와 부산항으로 이어지는 섬들에는 엄청난 러시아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인천항에서 러시아 캄차카 반도를 잇는 항로가 개설됐습니다. 인천항만공사는 글로벌 선사 엠에스씨의 캄차카 항로를 지난 십오 일부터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캄차카 항로 서비스는 인천, 부산, 블라디보스토크, 페트로파블롭스크, 캄차트스키, 부산 칭다오, 다롄 텐진 인천을 기항합니다.
이번 러시아 항로는 캄차카 반도의 페트로파블롭스크 캄차트스키를 처음으로 직기항하는 항로입니다. 항만 적체 문제가 발생하는 연해주 항만을 기항할 때보다 항로 정시성을 확보할 수 있어 물동량 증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한국이 쿠릴 열도에 진출하게 되면 북극 항로의 패권을 한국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북극 항로의 메인 거점을 도쿄항으로 설계해놨는데요. 한국은 부산항을 메인 거점으로 설계했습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도쿄항이 엄청난 인구와 인프라로 많은 선박들이 부산이 아닌 도쿄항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쿠릴 열도에 한국 기업들이 진출하게 된다면 부산 쿠릴 열도, 캄차카 반도, 북극 항로로 이어지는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구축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일본의 도쿄항은 자연스럽게 쇠퇴하게 되어 한국이 동아시아의 패권을 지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과 러시아 양국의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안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시기에 일본이 쿠릴 열도에 진출을 한다면 러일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기업들이 쿠릴 열도에 진출하는 것이 세계 평화를 위한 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전문가들은 전 세계는 결국 러시아를 온전히 끊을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미국의 가장 위협이 되는 나라는 단연 중국입니다. 그런 중국을 중재할 수 있는 나라는 러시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러시아를 중재할 수 있는 나라가 중국인 것처럼 말입니다. 결국 서방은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현명한 선택을 하며 세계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한국에는 러시아의 힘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세계 지도를 펴놓고 보면 한국처럼 비우호적인 나라들에 둘러싸여 있는 나라도 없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어떠한 주변국들과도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중국과 일본은 언제든지 충돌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위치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와 중국이 밀착 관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역사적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의 관계는 미국의 일반주의에 대처하기 위한 일시적인 것입니다. 앞서 푸틴 대통령은 중국과 군사동맹을 맺고 있지 않으며 그럴 계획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학자들은 한국의 처지를 지정학의 저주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한국은 한반도의 지형으로 대륙과 연결되어 있지만 결국에는 섬나라입니다. 북쪽이 가로막혀 자유롭게 대륙으로 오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쿠릴 열도로 한국이 진출하게 된다면 한국의 지정학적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한국의 영향력을 높이려면 우크라이나 사태가 마무리되자마자 쿠릴 열도로의 진출을 모색해야 하는 것입니다. 원래 쿠릴 열도는 일본에 돌아가는 듯 싶었습니다. 아베 총리 시절 쿠릴 열도의 네 개 섬 중 두 개 섬을 돌려준다는 기사까지 나왔었죠. 하지만 푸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변심으로 무산되었습니다. 이후 러시아는 한국 기업들을 초대해 쿠릴 열도에 대해 설명하기까지에 이르렀습니다. 또한 한국의 국회의원들까지 초대하기도 했죠. 따라서 당시 러시아가 일본이 아닌 한국의 쿠릴 열도를 매각하는 게 아니냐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일본은 포기하지 않고 러시아와 친밀 관계를 유지하며 타이밍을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어버렸죠. 이는 기시다 총리와 아베 총리의 불협화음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한편 일본이 얼마 전 쿠릴열도는 일본 땅이라고 발언해 러시아 군함이 일본 해협을 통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시다 총리가 아베 총리와는 다르게 일본 고유 영토라는 표현을 다시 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에 일본에서는 핵 공유까지 공론화되고 있죠. 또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십육 일 러시아에 대해 무역상 우대 조치인 최혜국 대우를 철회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군사 침공은 역사에 남겨야 할 행위로 강하게 비난한다며 지세븐과 연계해 사태 전개에 맞춰 기동적이고 엄격한 제재를 강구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한국에 한 역사를 생각하면 일본의 이러한 반응이 이해가지 않기도 합니다. 최혜국 대우는 세계무역기구의 규정에 따라 두 국가 사이의 관계에 대해 제삼국에 부여하고 있는 모든 조건보다 불리하지 않은 대우를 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최혜국 대우를 철회하면 러시아 수입품에 대해 관세를 높이거나 쿼터를 설정할 수 있게 되죠. 이처럼 러시아와 일본 양국의 관계가 악화되는 모습이 계속되어 국제사회는 양국의 갈등이 격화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 중국과 대만 갈등, 미중 갈등, 거기에 러시아와 일본의 갈등까지 격화된다면 국제사회로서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국제사회가 더욱 걱정하는 것은 현재 양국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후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체결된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에 옛 소련이 서명하지 않아 러시아와 일본 간에는 평화조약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현재 유엔 최고법정인 국제사법재판소가 십육 일 러시아에 지난달 이십사 일 우크라이나에서 시작한 군사행동을 중단할 것을 명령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아이씨제이 판사는 러시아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 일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시작한 군사작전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앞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아이씨제이에 제소하고 러시아의 군사작전을 즉각 중단할 것을 명령하는 임시 조치를 해달라고 요청한 데 따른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씨제이의 판결은 법적 구속력이 있지만 해당 판결을 집행하도록 할 직접적, 실질적 수단은 없습니다. 이에 미국 상원에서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전범으로 규탄하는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을 전범으로 규정하고 십육 일 우크라이나의 드론과 스팅어 휴대용 대공 미사일 등 팔억 달러 약 구천구백구십억 원 규모의 대공대전차 무기와 군사 장비를 추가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한 대국민 연설에서 우리는 우크라이나의 스스로를 지키고 싸울 수 있는 무기를 지원할 것이라며 우리는 그들이 자유와 민주를 위해 싸우는 것을 뒷받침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침공 이유가 무엇이든지 민간인 피해와 전쟁은 용서받을 수 없는 행동입니다. 하루빨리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와 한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회복되길 바랍니다.